네, 연방 하원을 통과했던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내일쯤에는 상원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연방 상원에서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탄핵 심판 절차가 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Good morning, everyone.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이번 주 상원으로 넘어갈 전망입니다. 따라서 연방 상원의 탄핵 심판은 다음 주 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Speaker will be transmitted to the Senate.
탄핵안이 지난달 민주당이 주도하는 하원을 통과한 지 거의 한 달 만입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탄핵안을 상원으로 송부하고 탄핵소추위원을 지명하는 표결을 십오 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탄핵소추위원으로는 제리 내들러 법사위원장과 애덤 시프 정보위원장 등이 후보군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탄핵소추안이 상원으로 넘어오면 소추위원은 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민주당은 이번 탄핵 심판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참모였던 존 볼튼 전 국가안보보좌관의 증인 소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Tuesday.
공화당은 상원 다수당으로 신속히 심리를 끝내고 무죄 판결을 내린다는 전략입니다.
There's no constitutional exception for a House majority with a short attention span.
전문가들은 상원에서 탄핵안이 통과되려면 삼분의 이 이상 찬성이 필요한 만큼 최종적으로는 무죄가 선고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I think that case cannot simultaneously be so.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